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도 칠월 삼일입니다. 이제 오늘부로 이제 육십육 회 시험일까지 팔월 이십사일 날 보니까 디데이 오십이 일 정도 딱 남았습니다. 음, 그 뭐 한 분이 또 질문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질문 내용이 어, 뭐 육십오 회 피엘씨 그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문제 풀이 좀 부탁한다고 그랬는데, 이거 풀어져 있어요. 어디냐면 그 관연도 문제 자료에 보면 작업형 관연도 문제 자료 게시판 그 안에 동영상 풀이는 돼 있는데요. 어, 당시에 이제 프로그램 할 때, 어, 그냥 문제 보고서 바로 그 자리에서 프로그램 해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바로 올려준 건데, 그리고 이제 좀, 좀 더 쉽게 또 정확하게 좀 풀이를 해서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 한 번 더 해, 해야 될 필요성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순서도 지금 상당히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순서도만 막 중요하다고 해서 순서도만 막 주구장창 그 순서도만 이렇게 풀면 안 돼요. 예, 골고루 문제를 풀 수 있는 이런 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예, 요거는 뭐 다시 한번 풀어 드릴 겁니다. 이렇게 되고요. 지금 일단은 풀이가 돼 있으니까 한번 보십시오. <clears throat> 그렇게 하고요. 뭐 쉽게 풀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뭐 저기 그 뭐지? 그 벼룩시장에 보시면은요, 무료 나눔이나 벼룩시장에 보시면은 그 명작 에스지비 피엘씨 있지 않습니까? 그거 그 교재를 요번 주 오 일까지 받으니까 이제 오늘 삼 일 내일 모레까지 받아요. 내일 모레까지 받으니까 그분들 입금 빨리 하셔가지고 저기 하세요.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스무 권 정도 지금 신청을 해놨고요. 어, 이제 더 이상 안 할 겁니다. 근데 여기에 그 댓글을 갖다가 그 학원 놈이 들어와 가지고 또 써놨대. 어, 부산에 있는 뭐 그 D 학원 <laughs> 관련된 놈인데 이 정신머리가 없어. 그 학원 놈들은 좀 여기 들어와 가지고 어? 그거 저기 그 올리 저 신청하고 그러지 마요. 어? 그, 날 감정 상해 가지고 학원 놈들하고 뭘 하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D자 관련된 학원들인데 뭐 정신 나갔더라고, 나, 나갔더구만. 어? 그놈들이 D, D자 들어간 학원 놈들이 작업해가지고 육십의 카톡 사건을 그, 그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서 뭔 낯짝으로 나한테 들어와서 교재를 산다 그러고 전화를 해, 전화를 해달래. 응? 응? 전화 바람 이렇게 써 있어. 그래서 내가 너 같은 놈들한테 전화를 걸겠냐 생각을 해보십시오. 열받아서. 어? 학원 놈들하고 상대하고 싶질 않아요. 학원 쓰레기들하고는. 근데 여기다가 교재를 산다고 구, 저기 써놨어요. 미친놈들이. 뭐 교재 사가봐야 걔네들 뭐 그거 갖다 뺏겨가지고 뭐예요? 어? 어, 저기 출판한다 그것뿐이지 뭐 걔네들이 그거 가지고 열심히 공부해서 뭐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 공부도 안 하는 놈들이.
그래서 여기다가 그 학원 놈들 있지 않습니까? 써놓지 마요. 어디 학원이라고 해서 배송해달라고 하는데 뭐 미친놈이 다 있어. 또라이 새끼지 그거. 어? 나는 전국에 있는 그 전기 학원들 있잖아요. 다 그, 그 아주 나쁜 놈들이라고 생각해. 내가 봐도 겪어봤어도 제정신이 아니야 얘네들이. 응? 아주 비열하고 나쁜 놈들이 다 학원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대로 된 학원이 없다니까. 어, 대한민국에. 내가 그 수-, 정말 많은 학원들을 거쳐갔지만 정말 제대로 된 학원은 없었어. 다 그런 놈들이야 전부 다. 어? 근데 어디다 여기 들어와가지고 여기 뭐 교재를 신청하고 뭐하고, 어? 뭘 하려는 거예요 그거. 전화하지 말라고. 나 학원하고는 딱 그냥 인연을 딱 끊을 거예요. 어? 학원 쓰레기들하고는. 어? 난 산업인력공단하고도 지금 뭐 대치 상태고, 응? 학원들하고도 대치 상태고. 그런데 무슨 학원놈들이 전화해가지고 뭐, 어? 뭐 어쩌겠다는 거야. 왜 전화를 하는데? 내가 그럼 뭐 니들한테 뭘, 뭘 어떻게 하는, 하는 거야? 이 학원놈들 새끼들은요, 사람을 다 이용만 해먹고 갖다가 버려요. 이 새끼들이야. 어? 이용만 해먹고 다 빼먹을 거 다 빼먹고서 갖다 버리는 새끼들이 바로 학원 새끼들이라고. 아주 비열한 새끼들이야 아주. 근데 전화하지 말라고 해요. 좀. 어? 학원 놈들. 나 상, 상종하고 싶지 않아요. 학원도 그냥 밟아버리고 싶어요 나 진짜. 응? 씹어서 그냥 먹고 싶어 그냥 아주. 응? 아주 그러면 되나? 뭐 어디다 뭐 교재를 사겠다고 해서 그거 써놨어요. 학원이라고 하면서 그 직업전문학교라고 하면서 부산에. <laughs> 어, 환장하대. 뭐 미친놈의 새끼들이지 그냥. 정신없는 새끼들. 그, 그런데 저 신청하지 마요. 어? 감정 상하게 그러지 말어. 어? 알지도 못하는 것도 그 D자 학원, D, D 들어가는 학원이더라니까. 어? 미친놈의 새끼들이지. 응? 그 상종하고 싶지 않아요. 사람 새끼들이 아닌 건 내가 아는데 그 새끼들이 사람 새끼들이 아니에요. 인간 같지도 않은데 이것들이 어디다 대고서 뭘 교재를 산다 하면서 전화 좀 달라고 전화 바람 이렇게 딱 써놨고 막. 너 미쳤냐? 야? 니, 니, 니 같으면 나를, 나 같은 경우를 당하면은 니가 전화를, 응? 하고 싶겠냐고. 응? 참 이상해요. 아주 걔네들 생각하면. 자, 그래서 하여튼 학원 놈들, 그 직업 전문학교 하는 놈들은 전화하지 마요. 전화하지 말고 난 걔네들하고 상종 안 할 겁니다. 이제 안 할 거고, 그 감독관이나 또 저기 뭐요 그 관리위원 들어가는 사람들 거기 그 D자 들어가는 학원이나 학원이나 그 저기 직업전문학교에다가 시험지 갖다 주지 말아요. 아, 큰일 나. 응? 걔네들이 어? 고등학교 선생님도 팔아먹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넘겨버렸어. 어? 아니 어떻게 그래? 자기를 도와준 사람을 갖다가 다 팔아먹고 이 짓을 한다니까 이 새끼들이. 어?
썩은 놈들이지, 나쁜 놈들이지. 자, 그래서 절대로 이제 그런 그 학원 쪽에서는 나한테 연락하지 마요. 나는 이렇게 그 학원들하고는 뭐 이가 갈리기 싫고요. 앞으로 학원이 뭐 내 허락도 안 받고서 내 거 갖다가 막 하고 막 그러잖아. 그럼 난 다, 다, 다 고소해 버릴 거야. 아니, 가만 안 둘 거야. 싹 밟아버릴 거야, 그냥. 어? 실력으로 하자, 얘기요. 실력, 누구, 누구 실력이 더 나은가 한번 보자고. 어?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이용해 먹고 그딴 식으로 해가지고 감옥에다 집어넣고 그렇게 할까? 이 썩은 놈들 아니야. 수험생도 자기 수험생들까지 팔아먹잖아. 자기 학원들 수험생도 그 이 강의를 듣고 있는데 그걸 알면은 좀, 어, 신고하는 거에 대해서, 어, 상당히 좀 꺼렵게 해야 되는데 자기 학생들까지 다 팔아먹었어. 응? 그게 뭔 짓이야 도대체. 못된 놈의 새끼들이지. 그래서 절대로 그, 그런 사람들은 여기 와서 수강 신청하지 말아요. 학원놈들. 어? 내가 거듭 경고합니다. 아까 써놨어요. 아까 써놔가지고 나 싹 살찌하고서 그 활동 정지 시켜버렸어요. 바로. 어? 시키지도 말라고. 자, 그럼 오늘은 저기 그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왜, 자, 기능장 그 시험 보시면은요, 일 차 시험이 끝나잖아요. 일 차 시험이 이제 사지선다형 그 필답형입니다. 아니, 저기 사지선다 객관식 시험이죠. 일 차 시험이요. 요 이제 요번에 그 칠월 십사일인가 십오일, 십오일부터 보나요? 좀 있으면 보잖아요. 그죠? 일 차 시험 이제 필기 시험을, 일 차 시험을 보는데, 일 차 시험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한 달 정도 있다가 바로 이제 그 이 차 시험 실기를 봅니다. 어? 기능장은 다 그렇죠. 기능장 쪽은 이제 이 차 그 필답, 이 차 시험을 보는데 이 차 시험이 필답형하고 작업, 작업형 시험으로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전기기능장은. 이 전기기능장 필답형하고 작업형 시험이 있는, 이 나눠져 있는데 한 달 안에 이 필답형하고 작업형 시험을 완성한다라는 거는 이거는 뭐 초사이어인이 <laughs> 아닌 이상, 어? 슈퍼 히어로가 아닌 이상 이거는 할 수가 없어. 불가능한 겁니다. 공부에서는 힘든 얘기죠. 합격하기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필기를 합격하고 나서 실기를 시작해서 합격하겠다 그러면은 요번보다는 이제 다음에 이제 합격할 거를 기대를 하고 좀 공부를 천천히 여유롭게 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뭐 어차피 가봐야 떨어질 거 뭐 백 퍼센트 뭐 거의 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인데, 어? 어. 그래서 그 일 차 필기 시험에 합격하고 나서 실기 그 준비를 이렇게 하시면은 안 돼요. 상당히 좀 너무 벅찹니다. 그러면은 왜, 왜 이렇게 준비 기간을 짧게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응? 일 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 이 차, 그, 이 차 시, 예, 시험을 치르려면은 보통 아무리 짧아도 한 삼, 석 달 이상은 있어야, 그 터울이 있어야 됩니다. 일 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 이 차 시험을 보려고 그러면 한 석 달 정도 이렇게 터울을 둬, 둬야지 사람들이 이제 준비를 잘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석 달도 안 되고 그냥 한 달 정도 딱 지난 다음에 바로 그냥 이 차 시험을 본단 말이야. 그러니 뭐 합격이나 하겠습니까? 그래서 전기기능장 시험을 보시면은요, 이 합격 인원을, 그 최종 합격자를 보시면은요, 한 번에서 합격하는 사람이 뭐 거의 없어요. 그냥 없고 거의 대부분 뭐 두 번, 세 번, 네 번 막 이렇게 여러 번 시험을 봐야지만이 합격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런 그 왜 이렇게 준비 기간을 짧게 이렇게 이 차 시험을 보는 준비 기간이 짧아서 거의 뭐 그 첫 번째 시험 본 사람들은 이 차 시험을 이제 그 필기 합격하고 나서 준비를 하게 되면 다 떨어지는, 떨어지게 만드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음? 너무 준비 기간이 짧죠? 최소한 석 달 이상은 줘야지만이 뭐 학원에 다닐 사람 학원에 다니고 인터넷 강의 들을 사람 듣고 뭐 여러 가지 좀 준비를 좀 해보는데 공부를 하고 그럴 틈이 없어요. 방법이 없어. 그래서 이 차 그 작업형 그 아니 저 필답형과 작업형 이, 이걸 할 때는요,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마음은 급하니까 빨리 시험을 봐야 되고 어떻게 하냐면 이제 학원들의 그 뭐죠? 학원들이 그 허위 과장 광고를 막 냅니다. 허위 과장 광고를 막 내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걸 보고서 이제 빨리 막 그 학원을 등록을 해버리는 거야. 수업료가 세상에 보면은 그 백이십만 원 막 이렇게 받아요. 필답형을 작업형 막 포함해서 막 백이십만 원 넘게 받고 막 그래. 환장하지. 그 비싼 돈을 내 가지고 거기를 다닌다고. 그래봐야 뭐 거의 뭐 백 퍼센트 떨어지는 거 뭐 자명하잖아. 응? 어쩔 수가 없잖아. 음, 이렇게 준비 기간이 이렇게 짧게 이렇게 되는 건요, 산업인력공단이 이 수험자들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그 업무 처리하는데 거기에 맞춰서 그냥 무조건 에, 이렇게 업무 처리만 신경을 써서 거기다가 하기 때문에 그 일정에 그냥 맞춰가지고 그냥 대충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원래 원칙이라면은 원칙대로 이제 수험자를 생각해서 어? 이런 준비기간을 갖고 그 다음에 시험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봐서 이제 에, 합격을 하게끔 이렇게 만들려면은 최소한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의 터울이 최소한 석 달 이상은 가져줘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석 달 전부터 이 준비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어, 이 산업인력공단이 그 이렇게 그 일정을 잡아서 어, 이렇게 업무를 추진하는 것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험 일정을 갖다가 잡는 거를 수험자 편의에 있어서 수험자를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 그 일정에만 그냥 쉽게 맞춰가지고 그냥 딱 한 거야. 일 차 시험 됐으니까 그 발표 나왔으면은 좀 있으면 이제 한 달 있다가 바로 그냥 작업형 그 이제 이 차 시험 봐가지고 그냥 끝내버리자. 이런 개념이야.
그러니까 한국산업인력공단은요, 검정기관으로서 그냥 검정만 하는 것이지 실제적으로 수험자를 생각하는 것이 전혀 없어요. 수험자를 배려하는 것이 전혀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또 그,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왜 하반기 기능장 시험은요, 전기기능장뿐만이 아니고 모든 기능장 시험은요, 좀 팔월 달에 시험 봐. 팔월 이십사일 날부터 보잖아. 아, 팔월, 팔월이면은 생각을 해봐요. 막바지 더위에 끝자락에 있어요. 어? 그냥 뜨거워서 쪄 죽습니다. 진짜. 밖에만 나가도. 어? 근데 생각을 해봐요. 이 전기기능장인이 이런 걸 하려면은 완전히 뭐 이 전기 노가다 아닙니까? 어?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그냥 막, 어? 그렇게 해서 그 한여름에 이렇게 힘들게 막 연습하고 막 그렇게 애써서 가야 되는데, 응? 그렇게 가, 가가지고 이제 해야 되는데 육십이 회 때 어떤 일이 있었었냐면요. 그 광주 시험장에, 그 공업고등학교 광주 시험장에 그 연세가 많으신 분이, 이분이 좀 몸이 안 좋으셨어. 그랬는데 이제 거기서 무리하셔가지고 어떻게 쓰러져가지고 돌아가셨습니다. 자꾸 하셨어요. 이런 일이 발생했었어요. 그러니까 몸이 좀 컨디션도 안 좋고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 뭐 몸이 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이 건강이 악화가 되면서 막 장염이 걸리신 분도 있었고요. 이렇게 쓰러져 가지고 돌아가신 분도 이렇게 발생한단 말이야. 이런 걸 본다고 하면은, 어? 절대로 이 기능장 시험은요, 이 차 작업형 시험은요, 팔월 달에 보면 안 돼요. 날씨가 선선해서 가을에 봐야지. 언제 보냐면 시월 달에 봐야 돼. 시월 달이나 십일월 달에 보라고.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쪄, 이 뜨거운, 뜨거운 팔월 달에 시험을 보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열심히 땀 흘려가지고 그냥 니들 그냥 피땀 흘려가지고 하다가 이제 죽으라는 뜻이 아니야. 말라 죽어라 이 얘기 아니야. 한마디로. 어? 그렇죠? 이런 것들 자체가 이렇게 보면은요, 다 이런 것들 보면은 한국산업인력공단이 그 수험자들을 배려하는 게 전혀 없어요. 하나도 배려하는 게 없어요. 응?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잖아. 이거 봐봐. 응? 그렇죠? 전혀 배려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면은 검정기관으로서 이렇게 옳으냐? 옳지 않지. 검정기관이라면은 수험자의 입장을 갖다 좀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이들이 힘들지 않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그렇게 시험을 그렇게 하게 하고 좋은 문제를 또 내고 또 사람들이 힘들지 않게 또 시험장에서 쓰러져서 돌아가시지 않게 이런 것들을 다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냥 사람이 죽어나가요. 사람이 이 시험 보다가 생각을 해봐. 기능장 시험 보다가. 다른 기능장도 마찬가지야. 막 팔월 달에 시험을 본다. 말이 돼? 그 용접 같은 거 말이에요. 용접 같은 거, 용접 기능장 같은 거 팔월 달에 그냥 용접하고 있으면 아마 그 막 그 용접 그 보안면 있지 않습니까? 그거, 어? 그 안에 들어가서 막 뭐 뒤집어 쓰고 그래가지고 쪄 죽어, 쪄 죽어. 한마디로 죽으란 얘기야. 아무리 공부는 좀 어렵게 하고 시험을 쉽게 보라고 했는데 공부, 공부도 어렵게 하지만 시험도 엄청나게 어렵게 하다가 이제 죽으란 소리 아니야. 수험자들. 그게 한국산업인력공단이 해야 될 짓입니까? 어? 보십시오. 이게 문제가 많잖아, 이봐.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항의를 하십시오. 항의를 해가지고요. 전기기능장 시험이든 기능장 시험은요, 일 차 시험을 끝나고 나서 이 차 시험을 보려고 하면 필답형과 작업형 있지 않습니까? 이 차 시험을 보려고 하면 일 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 한 석 달 정도 뒤에 볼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어? 석 달 정도 이렇게 여유를 두면은 어, 실력 있는 사람은 뭐, 음? 한 번에도 합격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이런 상황이면 생각을 해봐. 일 차 시험이 끝나고 나서 바로 뭐 실기를 준비해도 한 달 뭐 작업 뭐 하고 뭐 필답형 공부해가지고 합격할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냐, 이 얘기야. 실력 있는 사람도 떨어져, 이거는. 그렇지? 그러니까 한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의 이 터울을 한 석 달 정도 두고, 또 하반기 시험 있지 않습니까? 하반기. 그러니까 뭐 육십육 회를 말하는 거죠, 요번. 육십육 회 같은 팔월 이십사일부터 시험을 보게 되는데, 이러면 안 돼. 날씨가 선선해지는 가을에 보란 말이야. 어, 시원한 시월 달이나 십일월 달에 보게 해야 되는 것이지. 이렇게 해달라고 뭡니까? 정부에다가 청원을 하십시오. 산업인력공단에다가 백날 얘기해봐야 걔네들이요, 이 수험자 의견 듣지도 않아요. 어? 내가 그랬잖아. 한국산업인력공단은요, 자격증 공화국의 수장이다. 어? 자격증 공화국의 수장이에요, 수장. 오공 군사정권의 잔재라니까. 군사정권의 잔재, 잔재. 거기에. 응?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걔네들이 뭐요, 군대 대장이란 말이야. 대장이고, 여기 수험자들은 다 쫄병이요. 그래가지고, 어? 니들은 나를 따라라 해가지고 다 죽이는 거지. 한마디로 전쟁 때 끌고 가가지고. <laughs> 어? 그러니까 한국산업인력공단에다가 백날 말해봐야 걔네들 듣지 않아요. 과거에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 참고는 하는데 누구냐고 하면서 막 뭐라 그래요. 어? 왜 그런 얘기를 여기다 하냐고. 어? 우리가 알아서 하는데. 그런다니까? 절대로, 절대로 한국산업에 얘기할 필요 없어요. 한국산업에 얘기하지 말고요. 정부에다 직접 얘기하세요. 청와대에다 얘기하고 국민신문고에다 얘기하고 계속 그냥 여러 명이서 얘기를 하란 말이야. 이런 거에 대해서. 그래야지 시험이 좋게 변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여러분들 엄청 힘들어요 지금. 죽을 것 같이 힘든, 힘든 사람 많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시험을 잘 볼 수 있게끔 이렇게 그 시험이 이렇게 그런 식으로 검정을 해야지. 이거는 지금 보면 사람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 시험이요. 전기 기능장뿐만이 아니고 모든 기능장이 그렇잖아. 어? 왜 다른 그 기능장들은 말이 없냐 이 얘기요. 병신이요? 뭐요? 응?
아니 용접 기능장도 있고 뭐 무슨 배관 기능장, 뭐 무슨 기능장, 무슨 기능장 다 있잖아. 그런데 지금 이 지경이잖아. 봐봐, 이 지경이 전부 다. 일 번, 이 번 해당 안 되는 기능장 어디 없잖아. 다 똑같지? 상황이 그렇잖아. 그럼 좋지가 않잖아, 여러분들. 검정을 하더라도 여러분 시험 보는데 편하게 보고 또 공부를 열심히 잘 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해야지. 평가는 제대로 하란 말이야. 정상적으로 하고 시험 문제 좋은 문제 내고 이렇게 하는데 사람들이 이런 고생은 하지 말아야지. 봐봐. 응? 왜 이런 짓을 하냐고. 응? 여기 음모가 있지. 아무래도 이게 다른 음모가 있을 거야. 어? 그래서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 시험을 요번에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들요, 꼭 그, 어, 여러분들 요거 항의하세요. 요거 항의하세요. 일본은 어떻게 하라고? 일 차 시험이 끝난 다음에 이 차 시험은 한 석 달 정도 여유를 두게끔 해서 이 차 시험을 잘 준비할 수 있게끔 해달라 라는 거. 어, 지금 이게 말이 안 되지 않나? 한 달 동안에 어떻게 이걸 두 개를 다 합니까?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육십이 회 때 시험 때는 광주 그 공업고등학교 시험장에서는, 어? 음, 어르신 한 분이 쓰러져서 돌아가셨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 사람이 시험 보다 죽으면 어떻게 해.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어? 시험이? 그렇잖아. 사람이 시험 보다 죽으면 어떻게 해. 그러진 말아야지. 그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리고 또 시험을 보더라도, 어? 시원한 가을에 보자. 시월이나 십일월 달에 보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도 시험 공부 준비를 잘 할 수 있고 훨씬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게 돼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요거를 항의를 하십시오. 뭐 청와대도 항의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국민신문에도 항의도 하고 하고요. 산업일강 얘기해봐야 걔네들 듣는 척 마는 척이에요. 얘네들 소용도 없어. 어? 귓구멍이 안 뚫려가지고 얘네들은 아무 소용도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정부에 직접 건의를 하고 항의를 하도록 하십시오. 그래야 돼요. 내가 여러분들을, 여러분들 시험을 이끌어가고 좋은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고 여러분들이 잘 합격할 수 있도록 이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을 꼭 따라가지고 이 정부에다 항의를 하도록 하십시오. 어? 저는요, 이런데 산업인력관리공단이나 뭐 고용노동 엄청나게 항의를 많이 해가지고 얘네들은 얘기도 안 해 지금은. 뭐 얘기 하고 싶다 감정이 막 그냥 그게 치, 치다른 사람이잖아. 그럴 수밖에 없잖아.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뭐 얘네들하고 얘기 안 해요. 그냥 청와대에다가 막 꼬질러 버려. 잘못했다고 해서. 그게 그게 편하지. 생각을 해봐.
응? 그리고 잘못됐다는 것은 잘못됐다고 하십시오. 어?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고 해서 고쳐야지. 어? 왜 계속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보고 있냐고 여러분들. 어? 참 내가 봐도 기술자들, 그 기능장 보는 사람들, 전기 기능장뿐만 아니라 모든 기능장이 다 바보 같아. 사람들이 착해가지고 그래. 사람들이 착하고 순진하고 바보 같으니까 그런 거요. 어? 왜 그렇게 사냐고. 어? 우리의 권리를 주장을 하라고. 우리 이거 당연히 주, 이거를 요구할 권리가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응? 이거 개선돼야지. 이게 뭐야 도대체. 응? 사람이 죽어나가면 돼 시험장에서? 응? 안 되지. 응? 육십이 회 때 광주 시험장에 돌아가셨단 말이요. 그런 일이 빚어지면 되겠냐고. 응? 물론 그분이 지병이 있다고 그래도 지병이 악화된 원인이 이런 원인 때문에 빚어진 거 아니냐 이 얘기야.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시험으로 만들으라고. 여러분들한테 유리한 시험이 되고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편하고 여러분들이 합격, 합격하기 좋게 이렇게 만드는 그 환경을 만드는 것이 바로 누가 만들어야 돼? 어? 산업에 해주는 거 아니요. 걔네들 절대 안 해줘. 누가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여러분들의 시험이 돼야 된다고 그랬잖아 내가. 응? 그걸 내가 거듭해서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항의해서 바뀌게, 좋은 방향으로 바뀌게. 그러면은 생각을 해봐. 얼마나 시험 보는 입장에서 시험 수험자들도 부담이 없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응? 그러면은 또 불만도 좀 적어질 것이고 시험에 대해서. 그렇겠죠? 응. 다 좋은 일이야 이거는 정말. 이걸 고쳐야 된다니까. 그래서 일 번, 이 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자꾸 항의하고 건의하고 민원해가지고 이 고쳐나가도록 하십시오. 그래야지 이 시험이 올바른 방향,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야. 아셨습니까? 어? 이 대민이가 분명히 말한 것은 여러분들 지켜서 여러분들 하셔야 됩니다. 어? 이게 누구를 위한 겁니까? 저는 기능장 이미 옛날에 땄어요. 오래전에 따서 필요도 없지만, 어? 여러분들은 이 시험을 꼭 봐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의 시험으로 만들어라. 여러분들의 주장을 강력히 얘기를 하고 요구를 하고 요청을 해서 이 시험을 좋은 방향으로 바꿔나가도록 하십시오. 제가 꼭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놓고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